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은 오늘 한 뉴스 프로그램에 출연해 윤석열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회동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신 실장은 지난 7일 윤 대통령과 트럼프 당선인이 통화할 당시 배석했다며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 전 만나잔 말을 서너 차례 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트럼프 당선인 측에서 인선 문제와 국내 문제 등을 고려해 취임 전 외국 정상을 만나지 않겠다는 원칙을 세운 것으로 안다며 한국 정부는 트럼프 당선인 측과 긴밀히 소통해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 실장은 양국 정상이 만날 경우 한미동맹과 관련된 의제가 논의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국과 관련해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내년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방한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신 실장은 중국이 2026년도 에이펙 의장국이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을 더 높인다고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내년 경주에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가능한 내일을 주제로 에이펙 정상회의를 엽니다. 신 실장은 북한이 연말 이전 정찰위성을 발사할 가능성이 높다고도 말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러시아 방문과 관련해선 최선희 북한 외무상에 이어 러시아를 방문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의 방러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북에 대한 답방 형식이 될 수도 있고 푸틴이 북한의 파병에 감사하기 위한 예우 차원일 수 있다며 경과를 봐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열흘이던 공무원 배우자 출산휴가 기간이 20일로 늘어납니다. 인사혁신처와 행정안전부는 이 같은 내용이 담긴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및 지방공무원 복무규정 개정안 입법 예고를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안으로 공무원의 배우자 출산 휴가일이 2배로 늘어남에 따라 출산 후 한 달 동안은 산모와 신생아를 돌볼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다둥이, 미숙아 출산휴가도 확대됩니다. 다둥이를 출산했을 때 출산휴가 기간은 15일에서 25일로 늘어나고 미숙아를 출산해 신생아 집중치료실에서 입원한 경우 받는 출산휴가 기간도 90일에서 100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이 자녀 돌봄을 위해 육아 시간을 사용하는 날에도 초과 근무를 인정받는 내용도 개정안에 포함됐습니다. 그동안 육아 시간을 사용할 때는 자녀 돌봄에 전념하라는 취지에서 초과 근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긴급한 이유로 퇴근 시간 후 초과 근무를 한 경우에도 수당을 받지 못한다는 문제가 제기되자 이를 반영한 겁니다. 이번 개정안으로 임신, 출산, 육아기의 공무원이 걱정 없이 업무에 전념하는 여건이 조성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정부는 내년에도 저출생 대응 정책 강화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정부의 저출생 대응 비전과 인구위기 대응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는 인구전략기획부를 내년 출범함과 동시에 국책연구기관과 정부가 합동으로 인구전략 로드맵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남미 순방 후 첫 일정으로 국가 조찬 기도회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 최근 다자회의에서 만난 각국 정상이 글로벌 안보와 경제의 불확실성으로 고심 중인 상황을 전하며 이 같은 글로벌 복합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모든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생과 경제 회복의 의지를 거듭 강조한 겁니다. 윤 대통령은 특히 임기 전반엔 민간주도 시장 중심 기조로 경제 활력 살리기에 힘을 쏟았다면 후반기엔 양극화 타개를 위해 전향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국민통합위원회와의 오찬 일정에서도 양극화 문제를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양극화 타개를 통해 국민 전체가 성장 엔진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며 참석자들과 양극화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후반기 국정기조인 양극화 타개를 위해 윤 대통령이 각계의 의견을 듣는 일정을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지난 7일 발표한 9월 경상수지는 111억 2천만 달러를 기록하며 5개월 연속 흑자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제가 회복 흐름을 보이는 것과 달리 국민 체감 경기는 회복세를 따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코스피는 장중 2400선이 무너졌고 사업자 대출 연체 규모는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당정협의회를 열고 민생과 경제 등 민생 대책 전반에 대해 점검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서민금융 정책과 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윤석열 정부 출범부터 전 세계적인 고물가와 고금리 등 글로벌 복합위기 상황에 직면해 국가적 위기 극복과 민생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전력을 다해왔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정부 출범 당시 6.3%까지 치솟았던 물가는 10월 1.3%까지 떨어졌고 배추 등 김장용 채소 가격도 평년 수준으로 물가 안정 기조가 자리 잡는 모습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 총리는 국민과 기업 모두가 힘을 합쳐 노력해준 결과라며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한 총리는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 민생이 어렵고 내수가 충분히 회복되지 않아 매우 안타깝다며 민생 중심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우선 내년도 예산 협상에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지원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합니다. 정부가 편성한 5조 9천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예산을 국회 심의 단계에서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영세 소상공인을 소기업과 중기업까지 성장시킬 수 있는 정책 마련에 나섭니다. 구체적으로 2025년부터 신규 도입 예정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과 온누리 상품권 발행 규모를 확대합니다. 아울러 가계부채와 부동산 PF 등 주요 리스크 요인을 면밀하게 관리하고 거시경제 금융현황 간담회를 통해 금융, 통상, 산업 등 각 분야에서 민간 협력으로 대응 체계를 구축합니다. 또한 대외 요인 영향이 큰 금융 외환시장과 통상, 산업 3대 분야는 별도 회의체를 가동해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아메리칸 퍼스트를 외치며 보호무역주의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관세를 대폭 인상하고 일부 국가와 업종에 대해선 무역 제한 조치도 취하려는 모양새입니다. 미국의 정책은 세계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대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산업부는 안덕근 장관 주재로 산업 부문별 주요 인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반도체, 조선, 자동차, 배터리, 철강업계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이 반도체 기업이 미국에 투자하도록 보조금을 지급하는 이 바이든 정부의 반도체법을 비판해왔습니다. 이에 반도체 지원금을 약속받았던 우리 기업들의 불안감이 커진 상황입니다. 또 보호무역이 강화되면 우리 기업들이 설 자리가 사라질 수도 있고 투자가 줄어들 확률도 높습니다. 지난 20일 열린 간담회에서 반도체 업계는 관세가 미국 경제에 미치는 부작용을 신정부에 적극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제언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설계를 주로 하고 제조는 대만 TSMC와 같은 해외 기업에 맡기는데요. 이렇게 완제품을 해외에서 미국으로 들여오는 이 공급망 구조를 고려할 때 관세는 미국 산업에도 부담이란 겁니다. 안 장관은 다양한 채널을 가동해 미국 신정부와 소통하며 불확실성 우려를 해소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양국이 반도체 동맹으로서 협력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지난 7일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이 조선업 협력 의사를 표시한 바 있습니다. 우리 조선업계에서는 기대감을 드러내는 한편 이를 위해서는 정부가 나서줘야 한다 이렇게 의견을 냈는데요. 안 장관은 양국의 산업 환경이 다른 만큼 더 빠르고 치밀하게 대비할 필요가 있다며 K조선 신시장 개척을 위해 업계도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22일 열린 철강산업 간담회도 살펴보겠습니다. 철강산업은 지난 2018년부터 한미 양국 합의하에 쿼터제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미국 신정부 출범과 함께 기존 제도에 변화가 있을지 주목받는 업종 중 하나입니다. 지난해 이 배터리 반도체 산업은 우리 전체 수출에서 16%를 차지했습니다. 비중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우려되는 지점이 있는데 트럼프 당선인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전기차와 첨단 제조 세액공제를 폐지하려는 입장이란 겁니다. 보조금을 받기 위해 미국에 진출한 한국 완성차 업체와 이 배터리 업체가 타격을 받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간 우리 기업이 미국의 산업 분야에 투자했고 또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미국 경제에 기여했다면서 경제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데 정부가 역할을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안 장관은 미국 시장 집중도가 높은 업종 특성상 미 정책 변화에 기민하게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민관이 원팀을 이뤄 대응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신정부 출범 동향에 대해 의견을 교환하고 또 향후 범정부 차원의 대응 계획을 논의했는데요. 참석자들은 주요 산업계 간담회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면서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차기 미 행정부가 들어서기 전까지 매주 대외경제장관 간담회를 개최해 정부 차원의 대응 방향을 조율해 나갈 계획입니다.